우리 KBS 라디오국 김병진 부장 PD님께서 GBS TV 개국 2주년 자리를 축하해주기 위해서 이 자리에 귀하신 발걸음을 해주셨습니다. 오늘 오셨는데 무대를 한번 잠시 모셔볼까요? 좋은 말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KBS의 김병진인데요. 지난번에 제가 같이 우리 김덕기 대표님이랑 프로그램을 좀 오래 했어요. 근데 그때 뭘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뭘 하는지는 사실 잘 몰랐는데 뭐 한 6개월 정도 아니면 1년 정도 하시겠지 그렇게 <laughs> 생각을 했는데 오늘 2주년 됐다고 하시니까 정말 깜짝 놀랐네요. 네, 그래서 이게 지금까지 제가 이제 우리 김덕기 대표님을 오래 뵈왔는데 제가 뵌 김덕기 대표님 이렇게 훌륭하신 분인데 처음 봤네요. <laughs>
<laughs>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근데 제가 하여튼 김덕기 대표님이 한 일 중에서 이 GBS TV 개국하신 게 제일 잘하신 것 같아요.
아, 예.
여기 와서 보니까 뭐 코로나 상황이다 보니까 이렇게 뭐 크게 하기는 어렵겠습니다만 이렇게 이런 자리 자체를 갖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. 또 어쨌든 지금은 또 트로트 시대잖아요, 사실은. 그래서 이제 그동안 뭐 어려움도 많았지만 이 2주년, 특히 GBS TV 개국을 기해서 앞으로 더 정말 발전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렇게 무슨 이런 자리를 갖고 하시는 게 전 참 보기가 좋습니다. 굉장히 뭐랄까 좀 뭐 살아있는 느낌, 또 행복한 그런 자리를 많이 갖고 계신 것 같아가지고, 야, 저도 좀 더 즐거운 일을 마련해야 되겠다. 네, 그래서 이제 가수분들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어쨌든 이런 자리를 계속 가질 수 있다는 그런 자리를 마련했다는 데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. 앞으로 정말 더 많은 분들이 즐기면서 또 보시는 분들, 시청자분들한테 큰 때문에 정말 힘들게 지내는 이 상황에서 많은 분들한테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매체고, 또 앞으로는 이제 이렇게 이런 매체들이 더 활성화될 텐데 그 중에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시작을 하셨고 2주년이 되신 상황에서 이런 또 라이브 공연 개국 잔치를 갖게 된 거 정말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많은 가수분들한테 더 좋은 또 기회를 제공했으면 하는 제가 바람을 갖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